보면 함수 요거의 그래프가 이사분면을 지나지 않을 때래. 그림을 지금 보면 밑이 밑이 일보다 뭐해? 크잖아. 그럼 증가함수네. 근데 그 증가함수인데 어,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했어? 마이너스 이만큼. 그 점근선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. 그치? 요거, 요거 이해돼? 그리고 어, 밑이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다는 거지. 근데 얘는 지금 뭐래? 이, 이 그래프가 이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데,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면 안 된다는 거야. 그랬을 때 뭐 하면 돼? x에다 영 넣었을 때 그 값이 뭐 하면 돼? x에 영 넣었을 때 그 값이 영보다 크면 이렇게 이사분면을 지나게 돼 있어. 근데 x에다 영 넣었을 때 그 y 값이 영이 되면 이사분면 안 지나지. x에 영 넣었을 때 그 y 값이 영보다 작으면 이사분면 안 지나지. 그럼 x에다 영 넣었을 때, 영 넣었을 때 로그 이에 영 넣었을 때 이케이, 이게 뭐 하면 돼? 영보다 뭐 하면 된다고? 작거나 같으면 이사분면을 안 지나는 거야. 그치? 그러니까 안 지나게 되죠. 음, 지금 영이라는 건 뭐지? 로그 이에 일이라고 쓸 수 있지. 그럼 이 이케이가 뭐 하면 돼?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다. 그래서 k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.